아우, 아. 아, 간식 먹고. 순이야, 그냥 너는 그냥 엎드려 있어. 어, 잠깐만. 어, 순이야, 잠깐만. 어. 어. 물은 내가 힘들어. 어. 저 삭히는 약을 먹는데 또 젖이. 그냥 너는 그냥 엎드려서 먹어. 그냥. 일어서지 마. 힘들어 보여. 엄청나게. 빠. 그냥. 빠. 그냥. 그냥 너 좀 씻고 먹어. 빠. 그냥. 그냥 넌 앞으로 간식 먹을 때 있잖아. 그냥 누워있어. 편하게. 힘들어 보여, 엄청. 힘들어. 아, 아. 빡이만 안고. 너는 그냥 누워서 먹어. 힘들어 보여. 아. 순이. 아. 순이. 간식이 작아갖고 이거는 뭐 한 봉다리 정도 줘야 이건 뭐 빡이한테 귀걸이가 이거. 빠. 순이. 빠. 순이. 빠. 야, 빠, 그리고 있잖아. 이 파리 들어온 거 좀 잡아봐. 파리 들어온 거. 순이. 문을 다 닫아놓는데 파리가 대체 어디서 들어오는 거야? 하수 구멍으로 올라오나? 빠.
순이. 아, 이거 봐. 아. 없어, 없어. 이거 봐. 없어, 없어. 다 먹었어. 아. 없어, 없어. 이거 봐. 아. 아, 이거 봐. 없어, 없어. 아. 텅텅 비었어. 자자, 이제. 다 먹었잖아. 가, 이제. 없어. 아! 아! 이거 봐. 이거 봐. 이거 봐. 없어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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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, 이제. 끝났어. 끝. The end. 내 영어 해줄게. E N D. 끝. E N D. 끝. 야, 순이 얼마나 똑똑하니? E N D 끝 하는 애가 가잖아. 그렇지. 너도 빨리 가, 이제. 그렇지. 빡 가. E E N D E N D E N D 끝.